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늘버스입니다. 오늘도 빠르면서 간단하게 뉴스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제목은 HDC 현대산업개발 아시아나 인수 이 점 오조 베팅 왜입니다. 금호그룹에서 떨어져 나오는 아시아나항공에 대한 인수전 관련 내용을 전체적으로 다 설명하고자 제목을 이렇게 게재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관련 예측은 저도 몇 차례 했었는데 아직 큰 틀에서는 계속 맞아떨어지면서 가고 있어요. 매각 불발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시아나항공이 여전히 매력적일 수밖에 없어요. 현금 동원력이 뒷받침되는 회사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쨌든 오늘도 간단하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금호그룹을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건 금호그룹의 욕심이 너무나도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금호그룹이 대우건설, 대한통운 인수할 때만 하더라도 승승장구했어요. 재계 팔 위까지 가고 여기에서 시너지 효과만 대우건설이 그때 당시에 일 년에 영업이익이 이천억에서 삼천억을 뽑아줬으니까, 대한통운도 최소 천억 원 이상을 뽑아줬으니까 이거를 몇 년만 안정적으로 돌렸으면 금호그룹이 이렇게까지 몰락을 안 했을 거예요. 근데 조금 뭐 좀 이렇게 돌려보려고 했더니 공팔 년도 서브프라임이 터지면서 완전히 직격탄을 맞았고 금호그룹이 거의 붕괴에 가까운 수준까지 왔지만 이거를 어떻게 해서인지 수습은 일단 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라도 그룹 경영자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남아있는 자산으로 그룹을 재편해서 추후 다시 후일을 도모했으면 또 모르겠는데 박삼구 회장은 이게 안 됐나 봐요. 과거의 영광이 잊혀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 마지막 알짜 자산인 아시아나를 이용을 해서 금호그룹에서 떨어져 나갔던 과거의 자산을 되찾는 데 주력을 합니다. 그래서 결과가 뭐예요? 해피엔딩은커녕 남아있는 캐시카우 아시아나항공까지 빼앗기게 되는 상황으로 몰립니다. 아시아나항공이 하이닉스처럼 뭐 엄청나게 영업이익을 벌어오면 또 모르겠는데 항공업계가 그렇게 장밋빛 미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답이 이렇게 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매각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시장에서 나올 때 아시아나항공은 부채 덩어리라 매력이 전혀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부터 항공업계 특성상 특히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 메이저 항공이라 면허값에 인프라까지 계산을 하면 여전히 매력이 철철 넘친다. 극과 극으로 이야기가 나눠졌습니다. 물론 어떤 상황이든 아시아나항공은 자금이 엄청나게 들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라 인수 후보로 대기업들 중 현금 동원력과 시너지 효과가 나는 에스케이나 한화, 유력 후보로 계속 단골로 뽑혔었죠. 문제는 이 두 기업들이 아시아나항공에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쭉 또 흘러갔는데 그 이후 항공업계 분위기가 좋지 않게 흘러갔다라는 거예요. 항공업계 알짜 노선인 일본 노선이 일본 불매운동으로 엄청난 타격을 받았고 해외 항공사 국내 진출 가속화 상황에 보잉 계열 항공기 리스크 상승까지 발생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누가 여기에 입찰을 하겠냐라고 오리무중인 이 상황에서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HDC그룹이랑 애경그룹이 인수 후보로 오르게 됐습니다. 애경그룹은 저비용 항공사인 제주항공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 항공사인 아시아나를 인수하는 순간 시너지 효과가 발생돼서 점유율에서도 일 인자 대한항공에 견줄만한 파워가 생긴다라고 강조를 했어요. HDC그룹 같은 경우는 면세점 시너지 효과에 인수 후보 중에 막강한 자금력을 강조했습니다. 애경이 이천억, 여유자금이 있는 것과 다르게 HDC그룹 같은 경우는 최소 일조 이상의 여유자금이 있었으니까 말이에요. 지금 아시아나항공에 들어가야 하는 돈이 엄청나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언론에 흘러나온 입찰 가격은 애경그룹이 일조 초반, HDC그룹이 이조 중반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HDC그룹이 아시아나항공 인수 유력 후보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항공업계에 전혀 무관한 기업이지만 그걸 상쇄시킬 만한 금액을 채권단에 제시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진행 과정을 다 설명했으니까 핵심을 바로 짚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아시아나항공 캐시카우를 내보내야 하는 금호그룹은 대기업에서 중견기업으로 몰락하게 됩니다. 재계순위 팔 위가 이렇게 계속 내려오게 된 거예요. 물론 아예 공중붕괴가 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다라고 이야기는 좀 할 수 있죠. 게다가 아시아나항공 매각에서 원래 프리미엄을 좀 얻으려고 했었는데 이게 또 최소화가 됐기 때문에 더 서글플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이 유동자금을 이용해가지고 금호산업과 금호고속을 완벽하게 안정화시켜야 됩니다. 이것조차 못하는 순간 금호그룹은 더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유력 후보로 등극한 HDC그룹은 아시아나항공을 제대로 인수해서 정상적으로 운영할 수 있다면 그룹 차원에서 또 다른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면세점 시너지 효과도 발생이 되고요. 항공업계가 왜 메이저 항공이 매력적이냐면 항공권을 결제했을 때 바로 그 다음날 고속버스처럼 타고 가는 게 아니잖아요. 미리 몇 주 전, 몇 달 전에 예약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현금 결제가, 카드 결제가 여기에서 들어가기 때문에 돈은 이미 지불이 됐어요. 근데 실제 탑승이 뒤에 있기 때문에 이 공백 기간을 이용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HDC 그룹이 여기에서 조금만 정상적으로 굴리고 현금 유동성을 미리 땡겨오면 숨통이 트일 수 있다라고 계산을 때린 거예요. 여기까지가 그나마 긍정적인 이야기고, 아시아나 항공에 들어갈 돈은 아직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구주에 사천억, 신규로 발행하는 주식의 나머지 돈을 인수하는 인수전으로 부채 비율을 이렇게 낮춘 상황인데, 아시아나항공이 여기에서 영업이익을 내면 그나마 숨통이 트입니다. 다만 영업적자가 계속되면 뒤에 쏟아지는 차입금을 HDC가 막아야 되는데 리스크가 점점 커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누군가 HDC에서 본 사업이 잘못되던가 아시아나항공의 영업적자가 계속 심해지던가 조금만 삐끗거리면 리스크는 그룹 전체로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번 인수전에 누가 승자인지는 몇 년 지나보면 답이 나오게 돼요. 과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티즌들이나 언론에서 아시아나항공 왜 부실덩어리인데 인수하지? 라고 막 이야기를 해도 HDC가 아시아나항공 정상화 시켜버리고 영업이익 안정적으로 뽑아내면 그때는 뭐 또 HDC 그룹의 통큰 결단이다 라고 막 이야기를 할 거니까 그래요. 이제 남아있는 절차는 HDC 그룹이 아시아나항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채권단의 최종 선택입니다. 채권단에서 HDC가 이상하다라고 하면서 애경그룹으로 넘길 수도 있고, 물론 HDC가 실제 아시아나항공 실사를 했는데 예상외의 부채가 대규모로 발생이 돼가지고 야 이거 아니다 라고 손을 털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HDC가 손을 먼저 털게 되면 애경그룹이 기회를 갖기는 하는데 여기에서도 쉽사리 손을 대지는 못할 거예요. HDC가 분명 이유가 있기 때문에 손을 털었다라고 생각을 할 거니까요. 어쨌든 결과는 다음 주에 나오게 될 겁니다. 윤곽이 어느 정도 말이에요. HDC 아시아나 인수 이 점 오조 베팅 왜? 라는 영상을 통해서 HDC 현대산업개발이 아시아나 인수를 하는데 비용을 이만큼 불렀다. 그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 내용 괜찮다라고 생각드시면 다들 아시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웬만해서는 매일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알람 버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컴퓨터를 고쳐야 되는데 정말 힘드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